어, 거기서 차 소리를 내면 얘네가 거길 보겠다.
어, 여기 딱 각 나와요. 각, 각 좋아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나도, 나도 붙어야겠다.
내 앞이야, 내 앞이야. 괜찮아.
아, 지렸다, 이거 작전. 작전 지렸다.
하나 더.
나이스.
어디냐?
작전 좋았다.
둘인데? 둘, 둘인데 둘 다 기절이야. 뭐야, 이거?
자, 좀 붙어볼게요.
뭐야, 이거 바퀴 터졌어?
엔진 스탑. 못 나, 못 넘어가.
나이스. 왔다, 왔다. 나이스. 아우, 폭탄.
나 뭘로 잡은 거지?
뭐야, 다, 다 잡은 거야?
폭탄으로 잡.
네. 우리 뒤쪽에서도 올 것 같은데.
뒤를 계속 봐야지 뭐. 근데 쟤네 올라면 쟤네 겁나게 족발나게 뛰어야 돼서. 뭐야? 나 왜 멈췄어? 야, 니네 안 멈췄어? 야, 안 들려 내 말? 말 안 들려?
어? 이게 소리가 나네.
음, 에, 소리, 예, 적발견.
갈까?
하나 기절.
어, 갈게.
차 빵꾸 내놔야지. 하나 기절.
이쪽으로. 어, 대기 중.
어, 새끼 빠르네. 안 쓰지도 않네, 저거.
어, 슬슬, 너 봤나? 속도 지금 왼쪽으로 갔다. 어, 섰다, 섰다. 야, 조심해. 어. 한 명이야, 한 명. 어, 아, 바사네.
저 앞에 있다.
저기 두 명 간다.
어, 어.
양쪽으로 퍼져서. 쪽으로 해서.
Nice shot, nice shot. 그냥 뭐, 쪽으로 빠지겠다. 한 명은 너 쪽으로, 한 명은 제, 술탄으로.
아, 잡았어야 되는데, 씨.
까비, 까비.
헤드를 맞는 바람에. 여기 있네.
올라올, 올라올 거야. 여기 있다. 샤샤샤샤샤샤.
샷건 있네. 너한테 가는 것 같아.
나한테 온다고?
어, 밖으로 나갔어, 다시.
너 쪽에?
어,
네, 내가 사이드 보고 있으니까 갈게.
잡았어. 이 담 뒤에.
어, 어, 저기 봤다. 저 누구야?
양, 양쪽으로 있어, 내 양쪽으로.
어,
얘 하나는 잡았고. 내 앞, 내 바로 앞에.
킬.
어, 야, 너 막타 잘 친다.
아, 이런 거 돼? 도로?
어, 이쪽으로 올 거야, 그럼. 어차피.
어, 섰다.
하나 기절.
각 넓혀서 할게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위에 있었거든, 얘네.
음.
찾았다. 하나 기절. 아니, 쏘- 쏘지 마봐.
나 아직 안 보여. 아, 내려갔다.
나이스 샷.
킬.
나 얘네 거 먹고 행복하게 갈래는데, 이씨. 왜 쏴, 이 개새끼가. 아, 자기장 가야겠다, 그냥. 이거 안 되겠다. 여기저기서 자기장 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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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. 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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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. 오, 가리, 가리.
오, 진짜 살았다, 야. 뭐야, 언덕 있다. 언덕에 있나 봐요.
어, 애들 많아.
아,
여기저기 졸라 많다, 씨. 야, 야.
야, 야, 내가 고기 방패 졸라 하고 있다.
<laughs> 아니, 아니, 애들 뭔데 왜 이렇게 많은데.
미쳤다. 와, 나, 씨. 야, 야, 일단 위치 설정하자, 우리. 야, 그래서 뛴다.
일단 들어갈 거야, 자기장 안으로. 졸라 맞았네.
나 뒷좌석에서 졸라 공격했어, 내가. 나 엉덩이에, 엉덩이에 불나고 있어.
얘 세울 거야? 뛰어가자. 어.
맞고 왔네. <laughs>
이제 저 새끼들 들어오는 거 여기서 따먹자. 우리 쏜 새끼들 일로 다 들어와야 돼, 이제.
예.
우리가 오토바이 타고 빨리 와서.
원투와, 우리.
우리 쏘던 새끼들도 다. 개새끼들. 얘 둘 다 죽였다.
기절?
길리, 길리, 길리 잡아야 돼, 길리.
어, 길리, 기절이야. 길리 사망.
어, 오케이. 그 뒤에 하나 또 있었지?
어, 한 명 더 있어. 근데 한 명 어딘지 안 보이잖아.
내가
아, 보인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지금 자리 잡으러 가는 거야?
어, 너 자리 괜찮다.
어.
좋았다. 일단 나, 나는 이쪽에 있다. 그럼 들어갈게.
저 새끼 여기서 파밍을 하네, 지금 이 상황에.
너,
어, 네가 앞으로 쭉 가면 도로 옆이야. 도로 옆에 쟤 완전히. 맵 보면 좀 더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. 오른쪽 능선 위로 가.
여,
위로 가면 네가 쏠 수 있어, 지금.
오른쪽에서?
끝.
아, 씨, 찾다가 말았다, 야. 나 이번에.
<coughs> 치킨.